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지금 여전히 코로나가 지속되고 있는데 증가하고 있죠. 그렇다면 코로나를 지금 장기적으로 1차, 2차, 3차까지 지금 걸리는 사람이 있단 말이죠. 이처럼 장기적으로 걸리는 사람들의 후유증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때 이 뇌가 타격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뇌가 또 탄력성 있게 복구를 또 한다고 그래요, 스스로. 자, 그런 의학 기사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ood question이죠. 자, how does COVID-19 affect the brain입니다. 그래서 이 COVID-19, 즉 그 코로나가 그 뇌에 어떻게 affect, 영향을 미쳤는가에 대한 기사예요. 결론은 이겁니다. 코로나가 완치가 됐는데도 머리가 멍 때리고 있다. 이 머리가 멍한 것을 영어로 말하면 이걸 brain fog라고 합니다. Brain fog. 머리에 마치 그 fog, 안개가 꼈다 이런 의미예요. 멍 때린다고 하죠. 그게 영어로 뭐라고 한다? Brain fog. 치매 환자 뇌세포 이상과 비슷하다고 그래요. 자, 이것이 이제 코로나의 후유증이 되겠죠. 이런 현상이 지금 많이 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감염자의 지금 25%가 완치 후에도 겪는다는 이 brain fog, 머리가 멍한 상태가 있는데, 암 환자와 같이 독한 약물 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받은 사람이 겪는 이런 인지장애, 그러니까 우리가 chemical, chemo brain, 그러니까 화학 치료를 받은 약물 치료를 받은 그런 인지장애와 비슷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증상은 중증 코로나19 환자에도 뿐만 아니라 코로나19를 이제 감기처럼 이 가벼운 그런 증상, mild한 거죠. 이게 가벼운 COVID 환자도 이런 증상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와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스탠포드 대학의 신경과학자 미셸 몬제 박사는 long COVID, 즉 코로나19의 후유증이 오래 지속되는 이런 증상이 연구 도중에 이와 같은 사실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brain fog가 형성된다는 것인데, 그래서 이 인지장애, 그런 부작용으로 인지장애인 그 멍한 안개 현상, 즉 brain fog 현상이 나타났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한번 영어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arly in the COVID-19 pandemic. 자, 팬데믹이 있은 초에 의사들은 noticed that, that절을 알아차렸다는 것이죠. For what was originally described. 자, 원래 그 묘사된 것이로서 뭐라고 묘사됐냐면 코로나를 respiratory virus라고 했잖아요. respiratory 하면 이제 respire, 호흡하다라는 뜻이잖아요. 호흡하다. 자, respire가 이제 영어로 말하면 어원이 breathe, 호흡을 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respire 하면 호흡하다. 이것의 형용사가 뭐다? respiratory. 그래서 호흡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호흡계 바이러스로서 이제 원래는 묘사되는 것인데, 그래서 이걸 이제 사스라고 했죠. 그래서 COVID 2라고 했는데 이 바이러스 이름이 seem to have a strong effect on, 어디에 강한 영향을 끼쳤냐면 brain, 뇌에 영향을 끼쳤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causing 분사구문이죠. Everything 모든 것을 원인이 되겠습니다. Loss of taste 맛도 잊어버리고 smell 그렇죠. 냄새도 잃어버리고 그 다음에 brain fog to까지 그러니까 from A to B 아주 이제 이러한 그 맛도 그 냄새도 그 다음에 이제 뇌의 그런 그 안개 현상, 이게 멍 때리는 현상 이런 것에서 이제 serious case 심지어 심한 경우에는 이제 stroke까지. 자, stroke는 strike 때리는 거죠. 그래서 뇌를 탁 때리는 거. 이게 뇌출혈이죠. 뇌출혈. 이거 우리가 이제 뇌졸중이라고 하죠. 이 stroke 뜻이 많아요. 뭐 우리가 테니스 할 때 스트로크라고 하죠. 이런 거 타구란 말도 있고요. 그다음에 수영할 때도 stroke, one stroke, two stroke라고 하거든요. 팔 접기라는 뜻도 있고요. 서예 같은 거 한 번 딱 긁는 것도 stroke라고 하고, 그다음에 시계가 땡땡 치는 것도 stroke라고 그러고 뜻이 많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뇌졸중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뇌졸중 같은 경우도 생겼다는 거죠. 후유증으로 코로나 상황에서. 자, 지금 몇 년이 흐른 뒤에 이제 cognitive decline, 인지적인 그런 decline, 쇠락, 인지 능력이 쇠락하고요. 그다음에 change in brain size, 뇌의 사이즈가 변화가 되고, 또 structure, 구조가, 그다음에 depression, 우울증, 그다음에 suicidal thinking, 자살하고 싶은 생각, 그다음에 tremor, tremor란 것은 원래 몸이 떨리는 거죠. 그래서 떨림이죠. 떨림, 몸이 떨린다거나. 그다음에 seizure, seizure란 것은 어떤 원래 이렇게 seize 잡다 이런 뜻인데 이게 이제 발작이라는 뜻이 있어요. fit라고 하죠. FIT. Fit, 발작. 이런 발작 같은 거. 그 다음에 memory loss, 기억력 상실. 그 다음에 new or worsen dementia. 자, dementia라는 단어도 많이 나오는데 의학용어로. 자, dementia 어때요? 멘탈이 정신이잖아요. 멘탈 정신이고요. de는 away라는 접두사잖아요. 그러니까 정신이 away 떨어져 나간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dementia 하면 이제 치매라고 번역을 합니다. 치매. 우리가 이제 치매를 뭐라고 한다? Dementia. 자, 그래서 새롭게 새로운 치매라든지 또 최악의 그런 dementia 이런 것까지 이제 영향을 미쳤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이제 link to 뭐과 연관되어 있냐면 이 COVID infection, 그렇죠. 이런 코로나 infection 감염과 연관되어 있다. 그러니까 코로나가 심해지면 이런 치매까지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케이스 상황에서는 this longer term problem 이렇게 장기적인 problem 그런 그 장기적으로 코로나가 걸려 occur 발생했을 때 even in patient who had mild 그러니까 온화한 아주 COVID 19 그러니까 코로나가 좀 약하게 걸린 환자들에게 있어서조차도 이런 문제가 이제 오랫동안 그 걸리게 되면은 이런 현상들이 발생을 하게 됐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not long after, 자, 오래지 않아서 팬데믹이 시작된 뒤, 자, 닥터 아비나 나스란 이분은 자, Clinical Director of the National Institute of Neurological Disorder죠. 자, disorder는 것은 병, 질병을 말하죠. 그다음에 stroke, 그래서 약자로 미국 국립신경질환 뇌졸중 연구소라고 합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산하 연구기관인데 뇌와 신경계통에 대한 연구를 담당하고 있다.
1950년도에 창립이 되었네요. 자, 이 미국 국립신경질환 뇌졸중 연구소의 디렉터입니다. 이게 그 clinic director, 그러니까 치료 소장님이시죠. 이분이 이제 그의 colleague, 동료들과 함께 analyze, 분석을 했나 봐요. 이 brain, 뇌를. 어떤 뇌야? 13명의 뇌를 이제 검사를 했어요. Who. 근데 이들은 die from, 뭘로 죽었어? 그렇죠. COVID로 이제 죽은 환자의 13명의 뇌를 조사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they didn't find SARS-CoV-2 in those brain. 근데 그들 뇌 속에서 이 SARS-CoV-2 바이러스는 없었대요. 그렇지만 they did find. 근데 그들이 진짜 발견한 것은 damage, 손상이었어요. 뭐에? Blood vessel, 즉 혈관이죠. 이 혈관의 손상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혈관은 be coated with, 무엇으로 코팅되어 있었냐면, 즉 덮여져 있었냐면 antibody, antibody 항체죠. 항체가 코팅되어 있는, 항체가 덮여져 있는, 표면을 덮고 있는 그런 blood vessel, 이게 혈관을 발견한 거예요. 손상이. 그것은 look as if, 마치 뭐와 같았냐면 the body immune system, 즉 우리 신체의 immune system, 면역 시스템이 had go haywire. 자, 이형식 동사죠. 주격보어. Go haywire. Haywire란 말은 맛이 가다, 엉망이다, 엉켰다는 뜻이니까 엉망이 됐다는 거예요. 우리 신체의 그 면역 시스템이. 자, 그러면서 분사구문이 되겠죠. ing. Attacking its own blood vessel. 우리 blood vessel, 즉 혈관을 공격을 하고요. 그다음에 set off. 자, set off 우리 덩어리 표현으로 많이 쓰죠. 숙어로 뭐 작동시키다, 뭐 경보가 울리다 이렇게 많이 쓰여요. 그래서 cascade라는 것은 이렇게 폭포가 이렇게 밑에 뚝뚝 떨어지는 것을 cascade라고 하죠. 폭포가 직접 떨어지는 것은 fall이란 말을 쓰고요. 떨어진다는 의미니까 이런 것을 뭐라고 한다? Cascade란 말을 써요. 폭포가 이렇게 연결돼서 쫄쫄쫄 흐르는 거. 자, 이런 것인데 이것이 이제 덩어리 표현으로서 a cascade of 하면 폭포처럼 떨어진다. 즉 일련의 이런 뜻이 있어요. 일련의. 그래서 일련의 이런 effect 연결됐다는 거죠. 일련의 이런 일련의 effect 효과들을 이제 시작시켰다는 거죠. 그래서 lead to 뭘 이끌었냐면 significant 아주 중요한 inflammation 염증이죠. Inflammation 염증을 이렇게 야기시켰다는 거예요. 어디서? In the brain. 뇌 안에서 중요한 염증을 일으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염증이 cascade of 일련으로 쫙 이렇게 어떤 효과를 set off 이제 작동을 시켰다는 것인데, 자, 그러면서 분사구문 역시 culminate in 덩어리 표현이죠. 그 뭐뭇으로 끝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fatal damage, 그러니까 치명적인 손해죠. To the part 어떤 역할, 부품. 그러니까 우리 뇌의 어떤 그 파트 역할의 부분 영역에 치명적인 손상을 줬다는 것인데 이것이 이제 control breathing이 되겠죠. Breathing. 그러니까 호흡을 통제하는 어떤 우리 뇌의 영역이 있는데 그 파트가 있는데 그 파트에 치명적인 damage를 주면서 끝났다는 거예요. 이런 결론들을 이끌었다는 것이죠. 결론을. 이게 뇌에 아주 중요한 심각한 염증이 나면서 우리의 이제 숨을 관장하는 어떤 그 영역을 이제 완전 치명타를 준 거죠.
자, in people who survive. 그래서 COVID에 살아남은 사람들은 이 brain inflammation, 뇌의 그런 그 염증이 또한 explain lasting symptom, 지속적인 증상이 되겠죠. 어떤 증상? Like brain fog, 그러니까 뇌가 멍하다 한다거나 memory loss, 기억력 상실과 같은 lasting symptom, 지속적인 어떤 증후군을 설명하게 되는 것이죠. 아하, 그래서 이렇게 어떤 cascade of effect, 이런 연속적인 효과 때문에 뇌가 멍을 때리는 효과라든지 또는 기억력 상실이 생겼구나라는 것이 이제 증명이 된 거예요. 자, as of now. 자, 지금 보면 as of는 우리가 숙어로 많이 쓰죠. 지금 보면 자, proven therapy. 지금 증명된 어떤 테라피, 치료법은 없어요. 어떤 사람들입니까? Long COVID symptom. 그러니까 코로나에 지금 장기적으로 걸린 사람들에게는 뚜렷하게 어떤 증명된 치료법은 없어요. Neurological 하면 이제 신경병이죠. 신경병 병 혹은 다른 어떤 질병에 이런 비슷한 COVID 증상을 오랫동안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proven, 어떤 증명된, 입증된 어떤 치료법이 없어요. 그렇지만 이 LCC는 말하기를 he is optimistic that, 긍정적이라는 것이죠. 뭐에 대해서? COVID와 관련된 이런 뇌의 change죠. 변화죠. 아까 뇌가 뭐 축소되기도 하고 쪼그라들기도 하고 이런 변화들이 reversible하다는 거예요. Reversible란 말은 reverse, 되돌리다 이런 뜻이니까 원상태로 되돌릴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뇌가 지금 쪼그라들었다 하더라도 다시 reversible, 거꾸로 다시 원상태로 갈 수가 있다는 것에서 이제 희망적이라는 거예요. 또한 이 뇌라는 것은요, 그래서 incredibly neuroplastic하다. 그러니까 neuro, 즉 신경계가 plastic하다. Plastic이란 말은 가소성, 마음대로 우리가 모양을 바꿀 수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플라스틱, 왜 이제 열을 가하면 이렇게 변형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neuro, 즉 신경계가 모양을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뇌가, 신경계가, 뇌신경계가. 그리고 it can do amazing thing. 그래서 놀랄만한 thing, 일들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코로나의 증상이 지금 장기적으로 됐을 때 손해가 막심했지만 뇌가 이렇게 변형이 되고 했지만 이 뇌의 아주, 아주 큰 장점은 스스로가 플라스틱, 가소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에서 이제 회복이 된다는 점이 굉장히 optimistic, 긍정적이다라고 마지막에 이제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뇌가 스스로 회복을 한다더라. 이런 아주 좋은 소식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코로나로 어떤 뇌 손상이 있었다 하더라도 결국은 회복이 된다라는 그런 긍정적인 또한 기사를 또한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제 코로나 증상이 좀 많이 되고 있는데 이제 많이 우리 인간 스스로가 이제 회복을 하는 그런 좋은 기사였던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